네, 안녕하세요, 고은 씨.
안녕하세요. 제가 초등학교 1학년 때 아버지랑 언니랑 같이 이민 왔고요. 랭리로 처음에 갔고 엄마는 한국에서 이제 기러기 생활하셨어요.
그러면 그 어린 시절에 고은 씨는 어떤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네. 병원에서 어렸을 때 약간 얘가 자폐기가 있다고, 그러니까 자폐아는 아닌데 자폐기가 있다 이렇게 하실 정도로 말수가 없고 혼자 있는 거 좋아하고 혼자 책 읽는 거 좋아하고 혼자 생각하는 거 좋아하고 약간 그랬어요. 그래서 어울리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고 되게 새침대기고 약간 그런 편이었어요. 이유는 단순히 아버지가 원하셨고 엄마는 원치 않으셨는데 언니랑 저 때문이었어요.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그런 막 남자가 우월하다 이런 사상 되게 싫어하시고 아버지는, 그다음에 여자가 막 운동하는 거 좋아하시고 그래서 막 김혜수 팬이시고 막 이래서 여자가 좀 더 outgoing 해야 된다고 적극적으로, 그래서 한국에 있기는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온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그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제가 나중에 말씀해 주셨는데 걱정이 되셨대요. 그러니까 제가 한국에 있었으면 성격이 이렇게 조금 특이해가지고 어렸을 때 쟤는 일진 아니면 왕따 되겠구나 <laughs> 해가지고 오신 것도 있으시다고 그러셨어요.
어떤 불이익을 좀 받았던 것 같아요?
언니랑 저 제외하고는 다 백인 애들이었어요. 그 당시에는. 애들이 뭐 욕을 해도 이해를 못하고 애들이 이제 남자애들이 좀 느끼한 말을 해도 이해를 못하고 그러니까 막 그냥 그런 것도 있었고, 이제 아무래도 그래도 한국에서 왔으니까 잘하는 과목도 있잖아요. 암기도 잘하고 수학도 그 당시엔 잘하고 그러니까 그림도 잘 그리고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애들이 이렇게 올려봐 주는 건 있었어요. 그러니까 애들은 신기하다고 막 얼굴 만지면서 oh, you're yellow 막 그러면서 이렇게 좋아해 주는 애들이 있고 되게 싫어하는 애들이 있고. 근데 이제 제 성격이 또 이렇게 막 그때는 활발한 게 아니라서 왕따도 당해보고 인종차별도 당해보고 이제 그런 불이익이 있었죠. 근데 선생님들은 다 좋아해 주셔서 다행히. 느낌이 어떻다기보단 그 당시엔 되게 상처를 받죠. 근데 저는 bullying에 되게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유치원 때도 bullying을 많이 남자들한테 당했고요. 제가 말수가 없고 선생님들이 아껴주시니까. 그리고 이제 제가 여자애들하고 노는 걸 되게 싫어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거의 친한 친구들이 남자애들이긴 한데 여자애들이 약간 앞에서는 친한 척하고 뒤에서는 뒷땅하고 뒷담화 까고 그다음에 그런 게 전 너무 싫어가지고 아니면 새침하게 굴고 제가 새침하면서도 그래서 남자애들하고 어울렸는데 이제 그 당시에는 여자 남자 이렇게 많이 갈라놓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유치원 땐 그랬고 초등학교 들어가서도 약간 제 막 팬이라고 해야 되나? 저를 되게 좋아해 주는 애들이 있고 막 왕따 시키려는 애들이 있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런 거에 되게 익숙해져 있어서 별로 그렇게 외롭다고 느낀 적은 없는 것 같고요. 전 되게 혼자 <laughs> 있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여기 와서도 이제 bullying 같이 당할 때 되게 슬프긴 하고 많이 울기도 했는데 그렇게 막 미친 듯한 상처가 되고 이런 건 아니었고요. 오히려 이제 그냥 왕따가 아니고 인종차별 당할 때 되게 힘들었죠. 제 짝꿍이 백인 남자였는데 되게 친했어요. 근데 애들 얼굴도 되게 천사같이 생기고, 근데 이제 제 옆에 이제 책상을 붙여놓잖아요. 항상 잘해주고 잘 지내다가 어느 날 거기에다가 이렇게 장가 뭘 이렇게 긋더니 여기 넘어오면 너 죽는다고 이제 go back to your ship 그러는 거죠. 네 배로 돌아가라는데 그게 원래 이제 중국 사람들이 배 타고 왔잖아요. 그래서 동양 애들한테 하는 발언인데 전 그 뜻을 알고 있었으니까 그때부터 제가 가까이 오거나 만지려고 하면 피하는 거예요. 더럽다고. 그때 너무 엄청 상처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 외에는 이제 애들이 수근수근 대는 거? 이제 그런 인종차별이 있었죠.
그러면 그런 상황을 어떤 걸로 극복을 했어요, 고은 씨?
저는 제 자신하고 얘기하는 걸 당시에 되게 좋아했어요. 거울 보고 얘기하고 그다음에 이제 기도를 많이 했는데 그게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엄숙한 기도가 아니고 저는 막, 아, 예수님, 막 저 오늘 일하는데 짜증나요. 막 이렇게 저는 이렇게 친구 대화하듯 약간 그래서 별로 외로움을 못 느꼈던 것 같아요. 그냥 항상 저랑 있으시다고 <laughs> 믿으니까 부모님보다도 오히려 그냥 친구? 그래서 나는 왕따구나 외롭구나 이렇게 느낀 적이 없어요. 근데 그런 걸 보는 애들 입장에서는 너무 신기한 거, 얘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이러면은 저는 그래 난 미쳤어, 나는 예수님한테 미쳤어 이렇게 말하니까 거기서 이제 절 좋아하는 애들, 절 싫어하는 애들 확 갈리고 약간 그렇게 됐죠.
한국에서 이제 어떤 일을 했고 어떤 생활을 했는지가 좀 듣고 싶어요.
한국에 제가 이제 뭐 십몇 년 만에 갔죠. 제가 그 당시에 랑가라 그 칼리지를 다니고 있었는데 그냥 이것저것 일들 약간 우울증 비슷하게 좀 심하게 막 멘붕? <laughs> 심하게 이렇게 힘들었어요. 이것저것 일들이 겹쳐서. 그래서 어딘가를 떠나야겠는데 아 그냥 학교 자퇴하고 한국에 가자. 한국말 난 할 줄 아니까. 그래서 갔는데 제가 50불 현금으로 뽑아서 갔죠. 그래서 힘들었죠. <laughs> 그러니까 그냥 one-way 티켓을 샀어요. 그래서 올 생각 안 하고, 그러니까 돈 벌어서 오자.
난 여행 가는 게 아니고 난 그냥 마음을 비우러 어떻게 될지 뭐 배낭여행 같이 가는 거다. 이래서 50불 현금으로 해서 갔죠. 그래서 가서부터 이제 있을 데 없고 잘 데 없고 이러니까 전철역에서 노숙도 몇 번 해보고 서울대 입구역인가? 그래서 네, 되게 무서움이 없었던 것 같아요. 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어리니까.
그렇게 힘들게 생활을 하다가 제일 첫 번째로다가 돈을 벌어본 게 어떤 직업을 통해서 벌어봤어요?
네. 이제 제가 F4 비자니까 외국인 신분이잖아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영어 가르치는 거죠. 그래서 정확히 어떤 거 먼저 시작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여기저기에서 많이 일했어요. 그러니까 뭐 대기업, 중소기업 막 이런 business instructor, business English, 그러니까 인스트럭터 하고 그다음에 중학교, 그다음 초등학교, 그다음에 원어민 유치원 이런데, 그러니까 그냥 닥치는 대로 다 찾아다니고 다 뛰고 막 그랬죠. 그래서 제가 돈이 없어갖고 되게 굶은 적도 많고 막 집 앞에 있는 그런 음식점 가서 막 1시간 동안 <laughs> 계속 쳐다본 적도 많고 냄새 맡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이스크림으로 때우고 막 라면으로 때우고 그랬었죠. 정작 잘 데가 없으니까. 찜질방 갔는데 막 그 여행 가방 들고 못 잔다 그러시고 막 이래서 되게 고생 많이 했죠. 제가 연극을 그때도 되게 좋아해서 대학로 쪽을 되게 많이 돌아다녔어요. 근데 비싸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 무슨 멤버십 카드인가 뭔가 있으면 뭐 여러 개 볼 수 있고 이런 거 신청 그거 하는 길거리에서 하시는 연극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손목이 잡혀가지고 사인하게 하려고 하셨는데 이제 그거 하시던 그 남자분이랑 친해졌어요. 근데 그래서 그분이랑 몇 번 만나고 연극도 많이 보여주시고 전 영어 가르쳐주고 그래서 아, 되게 좋은 우정이라고 생각했는데 또 그게 그분은 아니셨던 거죠. 그래서 자꾸만 술 먹자고 하시고 전 술을 안 마시니까 안 마시는데 그랬더니 연락이 얼마 안 있다 끊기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식의 뭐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아, 세상엔 순수한 사람만 있는 게 아니구나. 약간 그런 것도 느꼈고, 그리고 좋은 거는 제가 이제 갈 데가 없을 때 그 구두방 수선 아저씨? 이제 제가 그래도 일을 하니까 항상 굽을 갈아야 되잖아요. 항상 걸어 다니고 그러니까. 근데 그 구두방 아저씨랑 되게 친해져가지고 제가 이제 돈 월급을 받으면 바나나 우유랑 막 빵 사다가 가져다 드리고 거기서 할 게 없으면 3시간 동안 앉아서 수다를 떠는 거예요. 그러다가 아저씨도 막 인생 얘기해 주시고 이러다가 제가 그 당시에 묵고 있던 집에서 나가야 됐어요. 일주일 정도 묵었었는데. 근데 아저씨한테 얘기를 했더니 아저씨가 자기가 자기 집에서 있어도 된다고, 자기가 우선 자기 부인이랑 자기 아들 딸한테 허락을 받겠대요. 그래서 딸이랑 와이프분 허락은 받았는데 그때 아들이 그 당시에 고등학생이라서 아, 여자 집에 들이면 왠지 신경 쓸 것 같아 싫다 이랬대요. 그래서 미안하다면서 정 갈 데 없으면 내 구두방에서라도 있으라고 구두방 키를 주시는 거예요. 막 그런 되게 가슴 따뜻한 것도 많았어요. 한국 가서가 정말 하고 싶다 이거였고요. 그 전에는 제가 어렸을 때 뮤지컬을 배운 적이 있어요. 잠깐 유치원 때, 초등학교 1학년 때. 그리고 그 이외에도 이제 학교에서나 교회에서 하는 연극이나 이런 게 있으면 항상 제가 좋았어요. 무대에 서는 게. 그리고 항상 춤도 췄었고 그러다 보니까 교회에서 막 worship 댄스나 아니면 연극 있으면 제가 막 디렉팅 이렇게 하기도 하고 많이 이렇게 이끌었어요. 그때부터 조금씩 쌓이다가 한국에서 연극 그 대학로에서 많이 접하면서 사람들 열정이 이제 직접 느껴지잖아요. 그러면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 배우들이 관객하고 소통하는 것만 기억나요. 그러니까 모놀로그를 할 때 이제 관객하고 하나가 되는 거잖아요. 그 에너지가 틀려지잖아요. 이제 그런 거? 거기서 막 제가 전율을 느끼는 거죠. 제가 다녔던 밴쿠버 필름 스쿨은 이제 연극은 아니에요. For TV하고 필름이에요. 그랬는데 이제 소울 만나면서 재작년에 소울 만나면서 연극을 어떻게 보면 제대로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아직도 막 제가 막 연극 배우 이런 건 아니에요. 그냥 연기가 좋은 거지. 그냥 기회가 있는 거면 저는 이제 연극은 체험, 경험으로 배웠고 이제 필름 쪽은 학교에서 배웠으니까 그냥 둘 다 할 수 있겠다 싶은 거죠.
그러면 좀 생활하는 거는 좀 어떠세요?
그러니까 항상 일을 해야죠. 그래서 잠을 거의 하루에 4시간, 5시간 이상 못 자죠. 일해야 되니까. 그래서 항상 two job, three job 뛰어야 하고 알바 항상 해야 되고 풀타임으로 하나 하면 안 되니까 알바를 여러 개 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학생일 때가 좀 더 편하잖아요. 열심히 배우면 되니까. 근데 졸업하고 나서는 이제 론도 갚아야 되고 뭐 이제 적금 같은 것도 계속 돈 나가고 생활 아무리 부모님이랑 살아도 꽤 저희는 이제 인디펜던트하게 키워져 가지고 이게 많이 나가요. 이것저것.
그러다 보니까 학교 끝나자마자 제가 거기 Earl's 레스토랑에서 일을 했었고요. 그러면서 스타벅스도 새벽에 오프닝으로, Earls는 저녁으로, 그다음에 시간 중간에 날 때나 저녁에 연기 했고, 그다음에 이제 레스토랑 일 간두고 이제 은행에서 저녁에, 새벽에는 계속 스타벅스 이러다가 그다음에 일 은행 8시에 끝나면 그 후에 이제 또 연기 리허설 연습. 집에 가면 12시 넘고 저 새벽 또 4시에 일어나야 되고. 그러니까 그렇게 반복을 했는데 너무 힘들었죠. 너무 힘들고 연기에 집중을 못 하는 거죠. 힘드니까.
한국에서의 생활이랑 별로 나아진 것이 없다고 느껴지는데
그쵸. 네, 저도 그렇게 느껴요. 솔직히 저는 이제 소울 하면서 한국말로 연기를 처음 한 거예요. 학교에선 영어로 배우니까. 근데 한국말이 되게 좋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한국말이 되게 예쁘잖아요. 되게 단어가 예쁘잖아요. 깊잖아요. 그래서 한국말 연기하는 게 되게 좋은데 한국의 사람들은 가보지 않냐, 한국 가서 오디션 보지 않겠냐 이러는데 전 솔직히 그거는 좀 겁나는 게 사실이고요. 그런 면에서는 한국은, 여기는 그런 게 없는데요. 캐나다는. 한국은 되게 외모지상주의예요. 제가 10개월 살아봤잖아요. 그래서 자꾸만 배우가 배우가 아니고 뭐 아이돌 만드는 느낌? 네, 그러니까 그냥 진짜 그런 느낌. 안 그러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러기가 너무 힘들죠. 막 백도 없고 돈도 없고 아는 서포트 해줄 사람 없고, 제가 뭐 특별히 막 키가 크고 막 A급 예쁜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는 제가 할 수 있는 건 그냥 연기 열심히 하겠다는 거랑 영어 한국말 하는 거밖에 없는데 요즘에는 그런 사람들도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사기도 많이 당하고 돈도 많이 막 회장님들이 떼어 먹으셔서 <laughs> 되게 한국 사람들 좀 무서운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솔직히 여기서 좀 이렇게 하고 싶죠, 저는. 여기는 그런 애들보다는 그냥 연기가 좋아서 하는 애들이 훨씬 많아요. 뜨고 싶은 애들이 있긴 있죠. 근데 그거는 이제 딸려오는 거고, 아, 내가 톱스타가 되고 싶어서 배우를 해야지 이런 애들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래서 전 그게 되게 좋아요. 저도 뜨고 싶은 마음 없고 이렇게 딸려오면 좋은 거지만 전 그냥 연기가 하고 싶고 연기하면서 먹고 살 수 있으면 제일 행복할 것 같은데, 막 한국에 있으면 왠지 거기에 나도 딸려 그 물살에 치이면서 나도 같이 그런 마인드 갖게 될 것 같고, 그냥 우선은 밴쿠버에서 있고 싶어요.
그 소울 프로덕션이 어떤 의미예요?
연기를 하게, 이제 특히 스테이지 액팅을 하게 해준 것도 맞고, 그리고 또 그 장점, 단점으로는 제가 소울을 하면서 필름 액팅은 전혀 못했다는 거. 여기에 시간을 다 투자를 해야 하니까. 그래서 아쉬운 것도 있지만 되게 감사함도 크죠. 왜냐면 제가 연극이 또 필름 쪽하고 다르게 매력이 달라요. 매력이 달라요. 그래서 제가 소울이 없었으면은 스테이지 액팅을 못했을 거 아니에요. 맞선에서 진솔이라는 역할이었는데요. 돌아온 싱글, 이혼녀였어요. 근데 정말 약간 좀 공주병도 있으면서 순진하고 머리에 약간 든 거 없는 것 같으면서 진솔한 이름 그대로. 그래서 약간 말 많고 약간 좀 약간 비어 보이는데 비지 않은 남편한테 맞아서 이혼한 캐릭터였어요. 코미디였어요.
어? 그 짝은 지 스타일이 아니요. 그러니까.
저는 토니 씨가 원하시는 대로 얼마든지 바뀔 수 있어요.
아, 왜 이래요, 참말로. 괜찮아요, 소희 씨?
나쁜 새끼.
아, 이 아줌마가 죽으려고 환장을 했네. 때리지 말아요.
첫 무대 섰을 때 되게 좋아요. 저는 별로 무대 위에선 긴장을 잘 안 해요. 그냥 되게 신나요. 무대에서는 예전에 춤을 많이 췄으니까 서본 경험이 많아서 무대에 서면은 그냥 가슴이 벅차오른다고 해야 하나? 그냥 아, 이제 내 세상이구나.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연기의 어떤 배역이 내가 경험하지 않은 게 예를 들어서 잡혔다.
네. 네.
그럼 어떻게 공부를 하세요?
우선은 그 사람이 되어야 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돌아온 싱글이니까 저는 이제 그럴 때는 인터넷 상담글에서 막 이혼녀 <laughs> 약간 그런 고민 상담 이런 글들도 많이 보고요. 이제 주위에 그런 분들이 있으면 얘기도 많이 듣고, 성격이 사람한테는 되게 여러 가지 성격이 있잖아요. 자기도 모르는. 그럼 이제 진솔이 같은 역할에서는 되게 발랄하면서도 약간 무식하면서도 안 무식하면서도 약간 그런 캐릭터니까 제 안에서 그런 부분을 끄집어 더 내서 부풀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직책적인 면에서는 제가 찾아보고 이제 리서치를 많이 하고요. 제일 연기가 힘들거나 고민이 될 때는 그 캐릭터나 그 작품이 제 가치관이랑 어긋날 때예요. 그래서 제가 학교 다니면서 선생님들하고도 되게 트러블이 많았고, 왜냐면 요즘 작품들은 항상 거의 폭력이랑 막 섹스랑 이런 게 빠지는 게 거의 없어요. 특히 잘 되는 작품들은 사람들이 미디어가 그런 걸 추구하기 때문에 그런 걸 사람들이 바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씬이 꼭 있고 그런 배우는 해야 되고, 근데 저는 제 가치관과 어긋나면 할 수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일이 더 안 들어오고 오디션 볼 수 있는 것도 폭이 확 줄어버리고 그런 거는 많이 힘들어요. 이걸 내가 해야 하나? 이걸 내가 오디션을 봐야 되나? 그러면 안 봐야지. 이게 좋은 기회라도. 약간 되게 힘들죠. 내 중심 잡는 게 가장 힘들어요.
제가 그거 이번에 그 라이어 작년에 했던 작품에서 이제 바바라라는 역으로 나왔었는데요. 거기서 되게 어떻게 보면 새끼가 많은 그런 캐릭터였어요. 애교도 많고 섹시한 그런. 근데 거기서 남편을 자기야라고 불러요. 자기랑 나랑 오늘 같이 쉬기로 했잖아.
아니, 나도?
언제부터 한 얘긴데? 자긴 오늘 내 거라고.
아, 맞네.
근데 저는 자기야라는 말도 사실 남편한테 쓰고 싶어서 이전 남자친구랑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그걸 하면서 아, 내가 진짜 이 단어를 이제 쓰는구나. 아, 이건 아닌데 막 이러면서 나중에 이제 그 상대방 배우 역할 하는 애한테 너 영광인 줄 알라고. 그러니까 저는 되게 고집이 세요. 그러니까 안 해야지 그런 거는 약간 안 하고, 안 흔들려요. 사람들이. 그래서 제가 적도 많고 친구도 많아요. 타협을 안 해요, 잘. 내가 진짜 사람 안에는 너무 너무 많은 그런 성격들이 잠재가 돼 있잖아요. 그걸 끄집어내는 거고, 난 이런 거 없을 줄 알았는데 하는 거고. 그러니까 그런 거는 타협을 해야 되고 해야 되고 어쩔 수 없이. 안 그런 배우가 아니니까. 근데 이제 제가 타협할 수 없는 것들, 막 신앙적인 것들은 할 수가 없죠. 좋아하진 않으셨어요, 한 번도. 그래서 아버지는 처음 작품할 때 아예 오시지도 않으셨었고, 제가 오지 말라고 했었죠. 아빠가 오는 거 원치 않은 것 같은데 그래 네가 하니까 내가 가주는 거다 약간 이런 식의 어투로 말씀을 하시니까 저는 거기에 너무 상처받아서 뭐 나한테 연기적으로 서포트를 언제 해주냐, 물질적 그런 식으로 연기 이렇게 밀어준 적도 없으면서 마음만 밀어주면 안 되나. 근데 저희 엄마 아빠 언니 다 마음도 밀어주진 않으세요. 그냥 근데 놔두세요. 그냥 제가 한다고 하니까 제 고집 못 꺾는 거 아시니까 그냥 저를 뭐 묶어놓고 이런 건 아니시고 그냥 서포트는 안 해주시는데 그래 네가 하고 싶으면은 해라 그러시죠. 금전적으로 도움이 안 돼도 마음으로 누가 밀어준다는 게, 특히 친한 사람이 밀어준다는 게 엄청나게 큰 힘인데 가족들이 그렇게 아니면 슬프죠. 근데 뭐 어쩌겠어요. 다 딸을 <laughs> 위해서 그런 건데. 그러니까 아무래도 부모님들은 이제 현실적으로 그런 걸 보셔야 되잖아요. 엄마, 아빠, 언니 입장에서는 평범한 직업은 아니잖아요. 힘들고 남들보다 더 해도 더 인정 못 받고 돈도 못 벌고 뜨지 않으면 항상 모든 유혹들이 있고 너가 걱정된다 이러시는데, 저는 되게 아까도 그랬지만 전 되게 고집이 세고 되게 중심을 잘 잡는 편이에요. 그래서 걱정 안 해도 된다.
또 연기자로서의 목표 그게 뭐가 있을까요?
연기자로서의 목표는요. 제가 되게 하고 싶은 거는 왜 중년의 나이가 됐을 때 막 40대, 30대 후반, 40대, 50대가 됐을 때 계속 꾸준히 연기하는 사람? 근데 꾸준히 연기해서 이제 밥 벌어먹는 사람, 이렇게 밥 먹을 수 있는 사람? 죽기 전까지는 어떤 식으로든 뭐 봉사로라도 어떤 식으로 돈 버는 거에 제일 좋겠지만 계속 연기는 쭉 하고 싶어요. 그냥 그게 제 꿈이에요. 그러면.